자연스러운 핏감이 매력적이고 남성미를 물씬 풍기게 한 프린트 셔츠와 가벼운 tailored 코튼 재킷, 그리고 팬츠 setup을 소개했다. 과감한 프린트와 깔끔한 tailoring으로 미적인 면과 함께 계절에 어울리는 실용성마저 놓치지 않았다. 배우 조연우가 입고 등장한 printed cropped 팬츠 수트에는 화이트 컬러의 베스트를 가미해 컬러 액센트로 활용하는 동시에 룩을 한층 감각적으로 마무리했다. 팬츠의 힙선에 가미한 포켓이 캐주얼한 느낌을 부여하며 색다른 멋을 연출했다. 포멀 실루엣의 printed long 재킷에는 같은 소재의 마이크로 쇼츠를 매치해 모던하고 편안한 감성의 시티 쇼츠룩을 제안했다. 프린트가 가미된 셔츠와 쇼츠의 setup에는 같은 소재의 점퍼를 매치하며 캐주얼한 터치와 함께 한층 젊고 패기 있는 남성미를 어필했다. 소재 짜임의 두께를 달리해 남성적인 과감한 스트라이프 패턴을 연출한 tunic 스타일의 롱셔츠와 매칭 setup은 재치있고 섹시한 송지오의 signature new look으로 손색이 없었다. 여성의 퀼로처럼 여유로운 실루엣이 매력적인 knee-length의 와이드 쇼츠에는 친츠 가공을 가미한 린넨 소재의 hooded 블루종이 매치됐는데 은은한 광택으로 럭셔리하고 시크한 매력을 부각시킨 동시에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감성의 적용으로 더욱 젊고 세련된 남성을 그려냈다. 친즈 가공이란 원래 면 직물에 풀칠을 한 후 캘린더로 강한 광택을 내는 가공으로서 이러한 직물과 같은 광택을 내기 위한 가공법으로 사용되기도 한다. 소재의 짜임과 그 두께감으로 연출한 스트라이프로 은근하고 세심하게 멋을 낸 풍성한 볼륨감의 hooded 코트에는 앞서 등장한 친즈 가공으로 반짝거리는 효과를 가미한 린넨 쇼츠를 매치해 시크한 매력을 뽐냈다. 트리밍 디테일의 롱 재킷에는 한복을 연상시키는 동양적인 여밈이 눈길을 끄는 시즌 감각의 린넨 cropped 팬츠를 매치하며 시크한 매력을 뽐냈다.
풍성한 볼륨감과 함께 반짝이는 border trimming이 인상적인 오버사이즈 shoulder의 코트에는 프린트 스카프와 부드러운 질감이 매력적인 지퍼 front의 점프수트를 매치하며 감성적이고 섹시한 피날레 룩을 연출했다.